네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아, 여러분 반가워요.
방송 중이야?
응?
방송 중이야?
녹화 중이야. 엑스스플릿.
써요, 얼른 쏘란 말이에요.
써봐, 이 새끼야.
네, 탕.
아, 아우, 화질 좋다. 평화로운데. 역시 클박에서 준 브금이 좋아.
그치.
아, 이거 소리 안 난다. 나중에 더 받으러 가야겠는걸?
오!
왜 안 들어와?
들어가고 있어요.
아, 들어와죠? 들어와죠?
기다려봐요. 기다려봐요, 낭.
안녕? 안녕? 안녕, 뚜비야. 어? <laughs> 아우. 외장 사운드 카드를 붙이니 정말 음질이 좋구만.
오, 예.
오예.
우리 비행기, 우리 비행기. 잠시 후 착륙합니다.
어? 내가 왜 애드온에 스나이퍼가 있지?
스나이퍼 잘 쓰잖아.
어?
형, 스나이퍼 잘 쏘잖아.
못 써!
나보다 잘 쓰면서 왜 그래?
아니야.
호.
어? 잠깐만, 1차 세대 무기인가? 아, 약간 모습이
아유씨, 착륙 실패.
우왕.
아!
안 들어옵니까? 안 들어와요?
아니, 기다려봐요.
우리는 한글날에 이러고 놉니다. 예.
<laughs>
네, 멤버들이 들어오기로 했는데 안 들어와요.
그 중에 전율 제일 좋은 내가 왔다. 인정?
물갈이 하면 자네만 남을 듯.
<laughs>
자네하고 도리만 남을 듯 싶다.
안돼, 스카 형이랑 바피 형이랑 얼마나 좋은데.
에이, 농담이고요. 에이, 농담이고요. 에헤, 에헤, 에헤.
<laughs> 서버가 응답하지 않는데.
에헤헤헤헤.
<laughs> <laughs>
<laughs> 아, 짜증나.
아, 그림장 어디 갔어?
있어! 전화 각입니까?
기다려봐.
잠시만요. 전화 세트 좀 만들고요.
잠깐만, 나 그래 레알 전화를 걸게 그냥.
마이크에다 대고 해봐.
아, 그럴 거야 안 그래도. 빠져보라고.
빨리 해봐.
써요. 얼른 쏘란 말이에요.
빨리 해보란 말이에요.
알았어요. <laughs> 그림장 어디였지?
자, 우리는 지금
연락처.
직접
그램 짱.
그램장 <laughs> 2. 자, 이렇게 2로 하시면 돌아갑니다. 악! 전화 연결 중.
안 받는데?
이제 두 번 올렸어.
아, 그래.
<laughs> 왜 이렇게 행동이 급해? 왜 이렇게 사람이 급해? 왜 이렇게 사람이 급해?
<laughs> 재연결.
잠깐만. 나 몸이 평면인데? 받으세요. 어서 받으시란 말이에요.
안 받는다 그냥. 안 받는다.
아니!
<laughs>
이제 세 번 올렸다고.
아, 그래? 다시 할까? <laughs>
아, 진짜 싫어. 세 번이다.
진짜. 아, 그림짱 받으라는?
하...
어디 가서 이러는 거야 지금? 여자친구랑 데이트하나 지금? 아, 그러면 스카짱을.
아,
스카형! 어디야?
노래방이다 저거. 그냥 끊어줘. 그냥 노래방이잖아. 딱 봐도.
죽여버릴까?
방금 백금 디스코였다고요. 아 진짜 방송 안 하고 놀러다니. 아이씨.
형!
그냥 끊어 그냥.
멤버들의 개같은 상황. 도리짱은 아직 안 되지.
걔 외부 활동 나갔어.
아, 그래? 다트짱?
스카를 놀러갔고, 햄님은 힘들고, 갈새님은 프로토타입, 외부 활동,
다트 안 받고.
다트님은 연락 안 받고, 아마 학원인가? 그램님도 연락 안 받고, 힝. 아, 그냥 나 롤하러 갈 거야, 그냥.
같이 하자, 형.
어? 같이 하자고?
어.
그래.
봇. 미러 가르치기 하면서 영상 찍자.
아, 포기. 그래, 포기했어. 영상 끕니다, 여러분.